칠십 년 전 장진호 전투에서 미 해병 일사단을 비롯한 참전용사들은 포화 속에서 적과의 교전을 벌인 용, 용맹한 군인일 뿐 아니라 진정한 인류애를 실천한, 실천한 영웅들이었습니다.
세계 전투사에서 가장 참혹했던 삼 대 동계 전투 중 하나로 손꼽히는 장진호 전투는 이처럼 당시 전쟁의 화마에 휩싸여 있던 한반도의 정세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치열한 전투 중에도 미 해병대 장병들은 전사자와 부상자를 후방으로 이동시키면서 해병은 전우를 적진에 두고 오지 않는다라는 미 해병대의 뜨거운 전우애를 각인시켜 주었습니다.
It is the foundation that every Marine, enlisted and officer, seeks to follow and replicate. Whether we are at war or preparing for war, we must always be resilient, to find the resolve to keep fighting and to succeed.
어, 장진호 전투는 중국의 포위망을 뚫고 병력 및 장비를 모두 철수한 가장 완벽한 철수작전이었습니다. 그리고 현대전사상 가장 추웠던 그런 전투였습니다. 이 장진호 전투 이후, 어, 제구병단은, 중국 제구병단은 한 삼 개월, 사 개월 걸쳐가지고 부대를 재편성해서 천구백오십일 년 삼월 중순에서야 전선에 투입을 하게 됩니다. 그만큼 피해가 컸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 해병대는 장진호에서 철수하는 미 해병대 제일 사단을 지원하기 위해서 원산 및 함흥 일대에서 적의 지원을 차단하였습니다. 그리고 중부전선의 그 국군과 유엔군이 원산과 함흥을 통해서 철수할 때 최종 방어부대로 임무를 수행했던 것입니다. 다음. 어, 장진호 전투는 육이오 전쟁 시에 미군에 의해서 수행된 전투이기 때문에 사실 한국에서는 연구는 다소 좀 많이 미흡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미국에서는 많은 책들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아직 한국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그에 대한 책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일부 번역은 돼 있지만 뭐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의 수준입니다. 또한 이 한국 해병대 역할에 대해서도 거의 연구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장진호 전투의 전쟁사적 의의하고 한국 해병대 역할이 조금이나마 재조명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박종상 박사님께서 발제하신 장진호 전투의 정, 어, 전쟁사적 의의는 폭넓은 연구와 명쾌한 논리로 장진호 전투를 새로운 시각에서 다시금, 어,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어, 제공해 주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오늘 이 발제에 대한 토론을 제 나름대로 준비하면서 평소에 막연하게 알고 있었고 궁금하게 생각했던 당시 한국 해병대가 장진호 전투 당시에 어디에서 무엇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까지 잘 정리해 주셔서 해병대 현역으로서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아, 저는 발제하신 내용에 대한 의견보다는 추가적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 아, 슬라이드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대부분 아시는 내용이지만 육이오 전쟁 이전 동북아의 국제상을 잠깐 살펴보면 아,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의 패망, 패망과 함께 우리는 독립을 했지만 일본군을 무장 해제시킬 목적으로 미국과 소련 양국이 북위 삼십팔 도선을 경계로 나누어 점령하였고, 소련군과 미군의 영역 분담을 위한 경계선이었던 이 삼십팔 도선은 육이오 전쟁이 끝나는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선이 성립될 때까지 남한과 북한의 군사적, 정치적 경계선이 되었습니다. 한편 중국은 이 차 국공내전 이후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공산당은 중화인민공화국을 설립하였고, 대만으로 쫓겨간 국민당은 타이완 정부를 어, 설립하게 됩니다. 중국은 국공내전을 거쳐 중공을 어, 설립한 지 약 일 년여 만에 한국전쟁에 참전하게 됩니다. 다음. 어, 육이오 전쟁 당시 미해병대의 활약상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아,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당시, 어, 해병 일사단장 스미스 소장의 내손녀로서 조국과 해병대를 위하여를 저술한 저자인 게일 여사는 육이오 전쟁에서 한국의 운명을 결정지어, 어, 결정지은 대표적인 작전으로 인천 상륙작전과 장진호 전투를 꼽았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을 실제 실행에 옮기고 서울을 탈환한 부대는 미해병 일사단이었고, 폭탄 속에서 열 배가 넘는 중공군의 포위망을 뚫고 흥남으로 철수한 장진호 전투를 치른 부대 또한 미 해병 일사단이었습니다.
다른 시각에서의 네 가지 관점을 보고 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공의 입장에서 볼 때 한반도의 지정학적 시각은 순망치한 관계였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역사적으로 볼 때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에 의해서 삼국 통일시키고 또 임진왜란 시에 조선과 명나라 연합군이 왜군 격퇴시키고 또 대륙 강화 완충지대를 확보할 때, 또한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중공의 한반도 군사 개입은 결국은 자국의 안보를 위한 지정학적 국가이익인 대동강 원산선을 잇는 완충지대 확보가 아니었는가 이렇게 분석입니다. 특히 뭐 태동은 입술이 없어지면은 이가 시리고 또 밥가문이 망가지면은 집안채가 위태롭다고 하는 순망치한 이걸.
이런 관계로 인식하게 됐고, 그 밑에 참여했던 그 주은래 같은 경우는 한반도는 중공의 머리를 강타할 수 있는 쇠망치와다 같다고 이렇게 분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구 년도 시월 일일 날 중공을 건국한 모택동은 결국은 스탈린과 조약 체결을 위해서 삼 개월 동안 계속 협상에 들어갑니다. 특히 천구백사십구 년 십이월부터 오십 년 이월까지 모스크바에서 중소 우호 동맹 상호 원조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이때에 김일성이 남침 시에 남한을 돕는 세력이 있다 하면은 개입할 경우 이때는 바로 중공군이 파병을 할 것을 스탈린과 약속을 하게 됩니다. 또 스탈린은 중공의 약 백 개의 보병사단의 장비 지원과 약 백오십육 개 사격 타격기를 제공해주고 또 중공의 새 공군력 건설하고 군수사업에 지대한 도움을 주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중공의 이러한 관계를 볼 때에 군사 개입은 결국은 완충지대 확보 혹은 북한 공산 정권의 유지가 아니었느냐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저는 오늘 어, 이 장진호 전투에서 특별한 한 전투에 포커스를 맞춰서 여러분들 같이 잠시 좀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은 레이몬드 지 데이비스 중령인데 칠 년대 일대대장입니다. 어, 저는 이분을 대위 때 전역하고 한국을 방문하셔서 본인이 어, 합 인천 상륙작전에서 서울까지 올라온 길을 좀 따라서 보고 싶다 해서 안내장교를 나갔는데 하도 많이 변해서 본인이 모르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내가 듣기로는 당신께서 어, 이분이 Medal of Honor를 받은 분입니다. 그렇게 했는데 어떻게 싸웠습니까 했더니 딱 두 마디 합니다. 하나는 kept moving, 움직였다. 두 번째는 we attacked every hill. 그래서 그 모든 고지마다 안, 지, 안 지나치고 다 공격했다는 겁니다. 딱 두 마디가 그분이 하는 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만나고 또 그 뒤에 다시 한번 제가 만나게 됩니다. 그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에 대한 포커스를 맞춰서 어, 이 얘기를 맞춰서 여러분들 같이 장진호 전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어, 여러분 보다시피 어, 여기, 여기가 지금, 어, 장진호 전체의 전투인데요. 여기 아까 우리 박종상 그 박사께서 말씀하신 대로 십일월 말에 이제 유담리에서 하갈루리 전투에서 거기서부터 흥남까지 갈 때에 십일월 말의 상황입니다. 상황인데 여기 보면은 여기가 유담리고 여기가 하갈루고 여기가 고도리예요. 사단이 전방에 이 개 연대, 칠 연대, 오 연대가 전방에 나가 있고요. 사단 사령부가 여기 있고 일 연대가 예비대로 있으면서 일 연대 삼 대대가 사단 사령부를 경비를 했어요. 근데 요 중간에 사단이 세 조각이 일어났습니다. 요 중간에 중공이 들어와서 한쪽 나고요. 요 중간에 들어와서 사단이 세 조각이 났습니다. 이걸 모아야 뭐 철수가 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에 첫 관문을 뚫는 데가 어디냐면은 여기를 뚫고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사단의 삼분의 이가 지금 전방에 있어요. 이 뚫어서 사단 사령부하고 착, 이 재집결이 돼야만 후방으로 퇴로를 뚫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퇴로를 뚫는 작전을 한 부대가 칠 연대 일 대대입니다. 그래서 거기가 여러분들 요 지역입니다. 여기 덕동리라는 데입니다. 덕동 패스인데 여기서 이 퇴로를 확보를 해서 전방에 있는 이 개 연대를 들어오게 해가지고 이 부대를 이끌어서 사단사령부까지 끌고 갑니다. 그러니까 소위, 어, 우리가 말하는 We attack to different direction이라는 이 말을 실제로 이루어지게 한 첫 작전이 요 지역 덕동 패스 작전입니다.
Uh, before I get started, just take a quick look at this slide. That tells you a lot about the U S Marine Corps and the R O K Marine Corps. Someone has told me that the U S Marine Corps and the R O K Marine Corps, we share the same D N A. The Changjin Reservoir Campaign and Hungnam Evacuation, November twenty-seventh to December twenty-fifth, nineteen fifty. Beginning in late November nineteen fifty, the world's attention focused on a little-known reservoir in North Korea's Taebaek mountain range, the Changjino, the Chosin Reservoir. The battle taking place there, one of the fiercest in U S history, was being fought in sub-zero temperatures, gale force winds, and knee-deep snow.
The Taebaek Mountains, a formidable expanse of steep, rocky, and unforgiving peaks and valleys, which, in the words of U S Marine General Oliver P. Smith, quote, were never intended for military operations, end quote, would prove to be a merciless killing ground for both U N and Chinese forces. By early December, U N troops, specifically first Marine Division, thirty-first Regimental Combat Team, forty-one Royal Commando, and attached R O K soldiers were surrounded by overwhelming Chinese forces. Suffering from below zero temperatures and nightly attacks, hundreds of men died daily. What happened over the next ten days shocked the world. The first Marine Division, led by General Oliver P. Smith, did what most people thought was impossible. Against all odds, the Marines broke out of the Chongjin Trap and made their way to Hungnam, a port on North Korea's east coast. Fighting the Chinese in the brutal cold every step of the way, acts of extraordinary sacrifice, courage, and perseverance became commonplace. The epic breakout to the sea would make headlines around the world and arguably save the U N from a catastrophic defeat. On December ninth, nineteen fifty, after days of vicious fighting along the M S R, a narrow, ice and snow-covered dirt road leading to Hungnam, the last Marines arrived at the coast and began embarking for Busan. In addition to the military personnel who had made their way to Hungnam, there were also tens of thousands of desperate and terrified North Koreans who were making their way to the sea.
First off, I want to thank you all for having me here. It's, a, it's an honor to be able to come and, uh, be a part of this. And, uh, I just wanted to thank, uh, Mister Forney as well for writing this article. Um, I, I had my first opportunity to meet him right before this started, and it was an interesting conversation, but, uh, he's what we in the Marine Corps call a, uh, a legacy Marine. So He himself served, uh, five years in the Marine Corps as, a, as an officer. He was a oh three oh two, what we call, uh, an infantryman.
예,
Uh, go ahead.
예, 먼저 저 이 자리에서 제가 발언할 수 있게 어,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일단 제가 어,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그 미 해병 어, 미, 어, 저 네드 포니 씨는 어떻게 보면은 저희 어, 매우 영광스러운 전설의 해병이라고 불리는 그런 분들 중 하나입니다.
So his father also was a Marine, and as well as his, his grandfather, uh, Colonel Edward Forney. But, uh, it, it's a great story, and obviously this story is, is near and dear to his heart. Um,
예, 그리고 그 저희 포니 어, 네드 포니 씨뿐만 아니라 아버지랑 할아버지께서도 이제 그 해병이시기 때문에 명예 해병 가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으시면 알겠지만 어, 그 어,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매우 어, 감동스럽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so in the United States Marine Corps, we, we have a history that's steeped in tradition. Um, we learned from the very beginning when we were in recruit training, myself starting out enlisted, uh, one of the great, uh, battles in the Marine Corps history was the Chosin Reservoir, where, uh, Colonel Louis Jesse Puller, who, uh, our regimental commander at the time, was told by his Marines at the Chosin Reservoir that we're surrounded. And his comment was, "Good, we can fire every direction now."
예, 제가 미 해병대 역사에 대해서 저희는 뭐 많이 배우는데 제가 처음에 임관을 하고 초기 훈련을 받았을 때 어, 장진호 전투에 대하여 매우 깊게 매우 강조되어서 제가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폴러 대령님이라고 그 당시 연대장이셨는데 그때 어, 저희 그때 하신 말씀이 어, 미 해병들은 어, 많은 적군에 의해서 포위가 되어 있었고 저희가 전투를 치르기는 그렇게 좋지 않은 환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As well as, uh, General Smith, who's, who's been quoted before today, when he said, "Retrieve hell, we're just fighting in a different direction."
네, 또한 그때 함께 어, 전투를 치르고 그 사단장이셨던 그 스미스 장군님께서 저희가 후퇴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공격하는 거다라고 또 발언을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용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훌륭한 자리에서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선 존경하는 어, 박종길 무공수훈자연구가 이상훈 해병대 전량 어, 연구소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특히 장진호 전투라든지 흥남철수작전과 관련해서 뭐 인연이 있냐면 인연이 그 두 가지 좀 개인적인 경험이 있는데요. 하나는 어, 이십 년 전인 이천 년에 육이오 전쟁 오십 주년을 맞아서 제가 어, 미국 취재를 갔었습니다. 근데 그때 아까 우리 이갑진 사령관님께서 소개해 주신 그 레이 데이비스 대장의 회고록을 제가 그때 받아왔었습니다. 그 워낙 두꺼운 영어책에서 제가 다 보지는 못했지만 그때 제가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아까 이제 명예 훈장, 이게 얼마나 받기 어려운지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그때 미군 명예 훈장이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그때 제가 어, 어린 나이지만 인상 깊었습니다. 앞서 일부 토론에서 있었지만 장진호 전투는 어, 세계 이 대 동계 전투, 그리고 어, 미해병대의 삼 대 전투, 그리고 우리 육이오 전쟁의 삼 대 전투로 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마침 이제 무공수훈자에서 이천십 년부터, 십육 년부터 매년 장진호 전투를 추모하는 이런 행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 어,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의 해에 열리는 오늘 세미나는 더욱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 장진호 전투의 의미에 대해서는 일부 에, 주제 발표하신 분, 토론자께서 이미 깊이 있게 논하셨기 때문에 저는 우리 포니 선생님께서 발표하신 흥남 철수작전을 중심으로 코멘트를 좀 하겠습니다. 아, 제 십팔 년 전인 이천이 년에 그 로버트 러닛이라고, 예, 오늘 그 포니 선생님 말씀하셨던 어, 메레디스 빅토리호의 선원이었던 분을 오십, 오십이 년 만에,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 이후에 처음으로 한국에 오셨을 때 제가 아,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그때 칠십오 세셨는데 아마 살아계신다면 지금 구십삼 세실 텐데 살아계신지 모르겠는데, 아, 그분이 워낙 그때 실감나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아까 포니 선생님이 아, 발표하신 거와 중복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 당시 아, 빅토리호의 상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분이 그때 하신 말 중에 기억에 나는 게 그때, 아, 빅토리호 선원들이 가장 많이 한 말이 이 말이었답니다. 발리 발리. 무슨 말인지 빨리 빨리를 이제 발음을 못하니까 발리 발리 빨리 타라. 예, 총각이 급하니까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예, 그분께서 이제 아군과 적군의 포탄이 이 빅토리아 인근에서 계속 터져가지고 배가 미친 듯이 흔-, 흔들렸는데, 그런 가운데 이제 피난민을 계속 태웠다는 거죠. 그때 이제 기억나는 게 어린아이를 부둥켜안은 부녀자들이 정말 공포에 질린 그 눈으로, 눈에 공포가 서려져 있었다는 게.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흥남철수 기념사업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진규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이 COVID nineteen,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막 창궐하는 이때 심포지엄에 초대를 받아서 굉장히 오기가 좀 겁이 났었는데 귀신 잡는 해병들이 이렇게 많으니까 이 해병들이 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잡아줄 거라고 생각하고 많이 안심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흥남철수 기념사업회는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이천이 년도에 처음 발족이 돼서 시작이 됐습니다. 저희 조직의 목적은 흥남철수를 도와주신 뭐 포니, 커널 이라든가 뭐, 뭐, 저 현봉학 박사님, 그다음에 여러 우리 흥남철수를 도와주신 영웅들을 기리고 이 흥남철수 정, 정신을 어떻게 우리가 계승해 나가느냐 이런 데 목적을 두고 있는 조직입니다.
아, 예, 그, 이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이상훈 사령관님은 제가 현봉학 박사 동상을 설립하고 할 때 그 해병대에서 많이 도와주신 장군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오기 전에 제가 이 책을 사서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 이 책을 삼 일 동안 읽었어요. 근데 그 송승준 교수 책을 번역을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재밌게 만화책 보듯이 봤습니다. 이걸 보고 와가지고 여러분들 강의를 들으니까 완전히 이제 체계적으로 이게 머리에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런 모임에 올 때 이 공부를 하고 와야 됩니다. 연습을 하고 와야지 이 이야기 공부가 머리에 잘 들어오잖아요. 자, 우리 현봉학 박사님은 무엇보다도 그 양반은 참 좋은 사람이에요. 휴머니즘이에요. 그 양반이 소아마비인데도 그런 다리를 가지고 미군에 가서 미 통역으로 일을 했습니다. 육이오 때. 군대 안 가도 되는 분이에요. 그래서 군의관이 되지 못하고 군무원이 되신 분이에요. 끝나고 나서도 참 좋은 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분을 갖다가 기리기 위해서 서울역 앞 세브란스 빌딩 앞에 그분의 동상을 이천십육 년도에 제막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우리 이상훈 해병대 사령관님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아주 성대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 서울 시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저, 저 양반이 누구야 하고 와서 본, 본답니다. 그리고 흥남철수의 작, 그 설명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아, 흥남철수가 뭔지를 알고 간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런 장진호 전투 같은 이런 전투도 기억, 기억해야 되겠지만 그, 그 흥남철수에 큰 공헌하신 우리 현봉학 박사, 김백일 장군님, 여러분이 많습니다. 포니 대령 이런 분을 갖다 우리가 기억하기 위해서는 뭔가 우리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우리가 항상 기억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야지 기억하지, 그냥 여기서 모여서 몇 마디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제가 김백일 장군님이나 뭐 포니 대령 이런 분들도 서울 시내에 뭔가 있으면 모든 사람이 기억하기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부탁하고 싶은 거는 포니로를 포항에서 서울로 옮겨갈 겁니다. 그래야지 서울 사람들이 알면 우리, 우리 국민들이 알지, 포항에 있으면 몰라요. 서울 명동으로 와야 됩니다. 예.
So we have to go to Myeongdong.
하여튼 앞으로 저 현봉학 박사 기념사업회 이사장으로서 이 장진호 전투 이, 이, 이 연구에도 열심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